꼬리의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길게 늘어선 줄, 줄, 줄. 어쩐지 밥스타가 있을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 안고 탐문수사에 나서시는데,
이게 이거 왜 줄을 서가 있어요?
먹으려고요.
뭘 먹어요?
김밥의 달인이 있다 그래서 먹으려고 줄 서고 있어요.
아니, 김밥의 달인?
김밥도 밥이다. 김밥의 생명도 밥이다. 밥솥 뒤집는 것도 예사롭지 않은 이 남자. 맨손으로 뜨거운 밥 비비며 골고루 양념해주는데 벌써 달인 포스 장렬. 양념된 밥으로 김여사 잡고 순식간에 한 몸으로 합체. 그 위에 향긋한 깻잎과 밥맛 살려주는 속재료 넣고 한 방에 드르륵 말아주면 끝.
오, 빨라요. 손배요, 손이.
달인 단골 멘트 등장했다. 거짓말 조금 못해서 손이 안 보여요. 그 빠른 손놀림으로 탄생한 김밥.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들을 새도 없이 빠름 속에 정갈함의 미학까지 갖췄다.
야, 손이 대단하게 빠른 사람이야. 아저씨, 저 비법 좀 가르쳐 주세요. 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.
립 서비스로 안 되면 안마 서비스 나간다.
아따, 꼼여사님 진짜 <laughs> 질기시네, 질기셔.
질긴 회유 끝에 밥스타의 가게 입성했으나 꽉 찬 손님 덕에 정신없이 바쁜 밥스타. 김밥 넉 줄 한 번에 썰기는 기본이다. 밥스타 눈에 보이는 건